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를 은혜로 불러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그 사랑을 힘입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의 공로 많은 힘입어서 예배드릴 수 있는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진리의 말씀을 기뻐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 가운데 주님 앞에 예배하며 나아가고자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심령 가운데 성령께서 말씀과 함께 일하시는 역사로 우리의 죄된 실상들, 말씀 가운데 드러날 부분들 또 밝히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일하여 주사 회개하는 심령으로 또 역사하여 주시며 진리의 말씀을 따라 또 사모함으로 빚어져가는 은혜가 함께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함께 보실 말씀은 로마서 4장 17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4장 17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합독하시겠습니다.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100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 17절에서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은 아브라함을 예로 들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고 말씀하신 창세기 17장 5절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앞에 문맥과 이어서 살펴볼 때 아브라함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유대인과 이방인들, 즉 영적 이스라엘의 조상으로 세우셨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가리켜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라고 합니다. 죽은 자를 살리신다라는 말씀에서 아브라함이 은혜로 가진 믿음이 그 핵심이 부활신앙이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라고 합니다. 창조신앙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따라 죽음을 이기고 또 부활 생명을 주시며 존재하지 않는 것을 새로 창조하시는 하나님을 아브라함이 믿었다. 아브라함이 믿은 하나님이 바로 이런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8절에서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을 가리켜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다라고 합니다. 그 믿음의 내용을 가리켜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합니다. 아브라함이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될 것을 바로 이렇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었다라는 사실을 가리킵니다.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은 것에 그 아브라함의 믿은 그 믿음의 내용에 대해 그 앞절인 17절과 관련해서 부활 생명을 주시며 새롭게 창조하시는 분, 새 창조를 하시는 분으로 하나님을 믿었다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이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될 것이라 라는 약속의 말씀을 왜 아브라함이 인간적으로 믿지 못하는, 인간적으로는 바랄 수 없는, 인간의 그 성정으로는 받을 수 없는 그런 말씀으로 오늘 본문이 기록하고 있는 것일까요? 19절에서 그가 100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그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약속의 말씀을 들었을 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거의 100살이었고 사라는 90세에 가까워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생식 능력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인간적으로는 전혀 이제 불가능한 상황인 거죠. 바울은 이러한 아무것도 바랄 수 없는 절망에 가까운 상황에서 그런 인간적으로 전혀 불가능한 상황에서 아브라함의 약속의 말씀에 대한 믿음이 약하여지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20절과 21절에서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라고 합니다. 20절과 21절에 아브라함의 믿음을 설명하는 말씀에서 독특한 점은 수동태가 여러 번 계속해서 쓰여지고 있는 것인데요. 20절과 21절을 원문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대하여 불신앙으로 판단치 않게 되고 믿음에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며 또한 약속하신 이가 능하신 이시며 또 이루시는 분이라는 것에 대하여 전적으로 설득되어졌다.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대하여 불신앙으로 판단치 않게 되고 믿음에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며 또한 약속하신 이가 능하신 이시며 또 이루시는 분이라는 것에 대하여 전적으로 설득되어졌다. 우리가 보고 있는 20절에 의심하지 않고 라는 말씀이 원문에서 판단치 않게 되고, 그러니까 단지 의심하지 않았다는 게 의심하지 않게 되었다, 판단치 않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수동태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불신앙으로 판단치 않을 수 있었던 것이 그가 단지 믿음이 좋아서, 그가 단지 꽉 붙잡아서, 그가 굳은 결심을 결단해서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된 일이다라는 사실을 밝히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라는 말씀도 원문으로 수동태로 믿음에 견고하여져서라고 쓰여져서 아브라함이 그 소유한 믿음이 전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졌다라는 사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아브라함의 일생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대표적으로 하갈을 통해 이스마엘을 낳기도 하면서 불신앙의 모습, 여러 모습들을 보이는 것들 보게 되지 않습니까? 하지만 전체적인 아브라함의 일생으로 볼 때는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 믿음이 자라가는, 믿음이 견고해져 가는 바로 그런 방향으로 하나님께서 빚어가시면서 믿음을 주신 분이 또 믿음이 자라가도록, 믿음이 견고해져 가도록 그렇게 붙드시고 인도하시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빚어가셨다. 그렇게 하나님께 자라게 하셨다라는 것을 가리킵니다. 이어지는 21절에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대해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라고 합니다. 여기서 확신하였으니 라는 말씀도 원문에서 전적으로 설득되어졌다, 수동태로 쓰여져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전적인 은혜로 부르셔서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에 말씀을 믿는 믿음을 주시고 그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었던 것도 아브라함이 스스로 떠난 것이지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 창세전에 예정하사 부르시고 하나님께서도 또 부르시고 그때 아브라함 믿음으로 반응해 나갈 수 있도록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환경을 통해 아브라함의 성장 과정과 훈련 과정을 겪도록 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일생 동안 알아가게 하시며 믿음이 자라가도록 은혜로 역사하시며 연단하셨다. 그 사실을 가리킵니다. 아브라함이 일생 동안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우상을 만드는 집에 태어나서 일생 동안 빚어가시면서 하나님 이런 분이시구나, 은혜로 말미암아 순종하는 삶을 살기도 하고 실패하는 삶을 겪기도 하고 온갖 우여곡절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일하시는 그 성령의 역사 안에서 아브라함을 빚어가시고 자라게 하시고 그렇게 하나님께 설득되어졌다. 하나님께 항복하는 자리로 이끄셨다. 결국에는 아들을 믿음으로 하나님께 그 말씀을 따라서 바치는 자리까지, 실제로 죽이려고 한 거 아니니까 실제로 이제 죽인 것인데 실제로 죽이지 않았지만은 그것이 죽이는 그런 중심으로 나아간 것인데 그 부활신앙의 자리까지 하나님께 연단을 빚어가셔서 그렇게 하나님께 약속하신 그 제물로 제사를 드리는 그런 자리까지 나아가게 된 것이 아닙니까? 22절에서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라고 합니다. 바울은 지금까지 살펴본 아브라함의 약속의 말씀에 대한 믿음을 가리켜 아브라함에게 의로 여겨진 것이라고 말씀하며 아브라함과 동질의 믿음으로 의롭게 여김을 받는 영적 아브라함의 자손들에 대해 이어서 말씀합니다. 23절과 24절에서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은 아브라함이 의롭게 여김 받은 것을 우리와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말씀하는 우리는 바울이 지금까지 설명해온 유대인과 이방인 중에 전적인 은혜로 의롭게 여김을 받게 될 영적 아브라함의 자손, 지금 이제 우리들까지도 연결되는 거죠. 그래서 가리킵니다. 앞서 아브라함이 믿은 하나님에 대해 부활신앙에 대해 말씀한 바울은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를 믿는 자라고 말씀하며 하나님에 대한 부활신앙을 동일하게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의 몸이 자녀 생산에 있어서는 죽은 것과 같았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은 상황에서도 약속의 말씀을 은혜로 믿는 믿음을 소유하게 된 것처럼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은혜로 믿게 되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에서 다시 살리셨다라는 사실을 은혜로 믿게 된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25절에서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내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나의 구원자이시며 나의 주인이신 주님으로 믿음으로 의롭게 여김을 받게 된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바랄 수 없는 상황에서 약속의 말씀을 믿은 것처럼 우리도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믿어지지 않는 일이지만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소유하게 되어 의롭게 여김을 받고 죄사함을 받으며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늘의 신령한 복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는 말씀과 같이 이 길밖에는 다른 구원의 길이 없는 것이죠. 어떤 선행과 공로도 물질도 재능도 열심도 업적도 성취도 우리의 구원을 얻어낼 조건이 되거나 근거가 되지 못합니다. 오직 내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를 받아 죽으시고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조차 은혜로 주어진 것이기에 우리에게는 자신에 대해 자랑할 것이 전혀 없습니다. 우리 안에 복음에 대한 감격과 감사와 기쁨이 가득할 때는 우리에게 측량할 수 없는 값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은혜를 그것만을 자랑하는 모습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감사하고 기뻐하는 모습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누가 절로 시키지 않아도 그 은혜와 사랑에 감격하여 그런 중심과 삶으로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러나 어느 순간 우리는 금세 자기 의와 자기 자랑에 의도적으로 또는 무의식적으로 빠져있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곤 합니다. 어느덧 값없는 은혜가 공로의식으로 대가와 보상심리로 사랑하고 섬기기보다는 대접을 받고 높임을 받고 싶어하는 마음으로 쉽게 변하는 나의 모습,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나도 모르게 꽁꽁 감춰두었던 나의 교묘한 자기의와 자기 자랑의 마음과 대가와 대접과 보상을 바라는 삶의 모습들이 복음의 말씀과 함께 일하시는 성령의 역사로 깨닫게 되어지고 또 은혜의 복음을 믿는 믿음에 나 자신을 전적으로 의탁하며 또 우리들이 의롭게 여김 받았다 하더라도 늘 그 은혜의 복음의 말씀과 함께 일하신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다시금 그 은혜의 복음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져 나갈 때에 죄인의 죄를 사하여 주시며 의롭게 여겨주시는 그 복음의 은혜 안에서 자유와 감사와 기쁨을, 그 자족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늘 우리에게 주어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나의 공로로, 자기 중심으로, 이기심으로, 자기에게 빠져드는 자기 몰두와 자기 사랑으로 둔갑시키기가 쉬운 것이 우리의 모습이죠. 걸핏하면 자신의 마음을 속이는 교묘한 자기 기만의 마음으로 살아갈 때가 많은 우리입니다. 우리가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이러한 마음과 속고 있을 때가 많은 거예요. 왜냐하면 만물보다 부패하고 거짓된 것이 모든 인간의 마음이니까요. 복음의 말씀과 함께 일하시는 성령의 은혜가 우리의 마음을 비추실 때에 각자에게 하나님 앞에 나의 죄의 실상이 폭로될 때 여러 가지 반응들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복음의 말씀 앞에 결국에 나의 실상이 폭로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죄덩어리입니다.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허상입니다. 거짓입니다. 거짓된 것 붙잡고 있는 거짓된 기초에 우리가 세워져 있는 것입니다. 거기 우리에 대한 반응이 무엇입니까? 화가 나기도 해요. 분노가 나기도 하는 겁니다. 그렇게 보면은 내가 지금까지 쌓아온 것이 다 아무것도 없는 것 같으니까 인정하기 싫은 거예요. 회피하기도 하는 거예요. 마음을 굳게 먹기도 하는 거예요. 안 좋은 방향 완고하게 하는 거죠. 낙심의 반응으로, 아, 그럼 내 인생 다 무너져 버리는 거 아니야? 그럼 내 인생 내가 지금까지 열심히 살아오고 지금까지 내 나름에서 봉사헌신 충성한 것들 무슨 의미가 있는 거지? 봉사헌신 충성의 의미가 없는 것이 아니라 거짓된 기초 위에서 믿음으로 또 흘러나와서 감사해서 기쁨으로 기꺼이 섬겨나가고 오직 주께만 영광 돌린 그 중심이 아니라 순서가 바뀐 거죠. 은혜로 말미암아 흘러나오는 그것이 아니라. 근데 우리들이 그것을 나의 공로로, 나의 자랑으로, 나의 만족으로, 나의 대접으로 바꾸려고 하니까 그 하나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복음 안에서 우리에게 이미 다 주어진 것인데 굳이 우리들이 그 이 세상에 값어치가 낮은 세상에 아주 세속적인 용어를 써서 대접을 받는다라는 그런 표현으로 표현해 봅시다. 하나님의 자녀로 대접을 받는 것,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들이 양자 삼아진 것, 그것보다 더 큰 대접이 없잖아요. 그것보다 더 큰 만족이 없잖아요. 하늘의 신령한 복이 없잖아요. 그 감사와 기쁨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이 다른 우리의 일상의 삶의 필요들도 때에 맞게 인도해 가시고 공급해 가시고 책임져 나가시잖아요. 선하시고 자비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이신데 우리가 그 하나님 안에서만 누릴 수 있는 안식, 하나님 안에서 누릴 수 있는 그 만족, 그 감사함을 세상의 어떤 관계라든지 어떤 이제 위치라든지 명예라든지 보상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채우려고 하는데 그 마음이 하나님 아니면, 예수님 아니면 채워지지 않는 것에서 바라니까 늘 불만족인 거예요. 늘 화가 나는 거예요. 나한테도 화가 나고 가족에게도 화가 나고 이웃에게도 화가 나고 섭섭하기도 하고 헛헛하기도 하고. 근데 그거는 나의 이웃의 잘못도 아니고 가족의 잘못도 아니고 상황이 꼭 좋아져서 내 마음이 그렇게 채워지는 것도 아니고, 내 마음이 어느 순간 내가 심지어 구원받은 신자라고 하더라도 복음의 그 감격을, 감사함을 본질을 잃어버리고 또 나에게 빠져서 또 나에게 영광을 돌리고 또 내가 나에게서 어떻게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그 만족을, 그것을 바랄 수 없는 그 죄악된 것들에서 우리들이 그렇게 이 세상에 돈과 권력과 명예와 이 세상을 사랑하는 것들에서 바라고 있으니 그 마음이 복음의 말씀과 함께 일하는 성령의 은혜로 깨어지지 않는 이상 그 마음에 만족함이 없는 것이죠. 이러한 것을 발견하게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발견하게 된 것이죠. 또 회개할 수 있는 심령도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 안에서 주어지게 된 것이죠. 우리의 거짓된 자기 의와 자기 자랑의 장벽이 하나님의 은혜로 허물어질 때 복음의 말씀에 나타난 이런 죄인을 사랑하셔서 포기하지 않는 그 열심과 은혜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 앞에 날이 갈수록 우리들 또 어느 순간 또 자기 중심에 빠져들어서 그러니까 또 회개하게 되고 내가 이렇게 형편없구나, 내가 아무것도 아니구나, 자랑할 것이 없구나. 그러니까 이제 내가 겸손해야지 해서 겸손해지는 게 아니라 진실로 복음이 위대하고 영광된 것이고 정말 저는 사악하고 교묘하며 간교한 자입니다라는 것이 복음의 은혜 앞에 계속해서 폭로되고 드러나고 내 중심으로부터 은혜로 말미암아 인정되게 될 때 날이 갈수록 그 복음의 은혜 안에서 겸손해지고 감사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더욱더 풍성해져가며 기뻐해져가고 십자가만을 자랑하는 사람으로 함께 자라가는 것이죠. 기도드리겠습니다. 선하시고 자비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 은혜 가운데서 우리들이 측량할 수 없는 복음의 은혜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복음을 믿는 믿음을 주시고 거듭남의 은혜, 죄사함의 은혜, 그 우리들의 본성으로는 발견할 수도 없고 찾을 수도 없고 절대로 우리의 힘과 능력을 성취할 수 없는 자녀됨의 은혜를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세상 어디서도 줄 수도 우리에게 만족이 될 수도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와 그 부활의 은혜로만이 우리에게 이루어져 나가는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된 것, 의롭게 여김받게 된 것, 우리들의 추악함, 죄악됨이 끝이 없음에도 오직 창세전에 예정하셔서 부르시고 포기하지 않는 사랑과 은혜로 죄 용서함의 은혜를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베풀어 주시며 그 사랑과 은혜 가운데서 우리를 온전하게 받아주시고 전혀 죄가 없는 자로 전혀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가까워지고 멀어짐에 전혀 기여할 수 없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의 은혜 안에서 받아들여지게 된 완전히 거룩한 자로, 완전히 의로운 자로 여겨지게 된 그런 의롭게 여김받게 된 그 사랑과 은혜를 오늘도 값없이 누리고 맛보며 선하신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인자하심이 내 인생 가운데 나의 영적인 필요들과 이런 나를 부르신 하나님께서 일생도록 책임지시고 돌봐주신다는 그런 놀라우신 은혜, 구원의 완성까지 믿음의 그 견고함으로 계속해서 빚어나가시는 그 은혜 가운데서 우리들이 그것을 맛보고 누리게 하신다는 그 선하신 하나님의 그 자비하심 안에서 그 은혜에 감사하고 감격하여서 기쁨으로 십자가만을 자랑하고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나의 가족과 이웃들에게 사랑하고 섬기는 그 중심과 삶으로 그렇게 기쁨으로 선하시고 인자하시고 자비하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는 것이 너무나도 감사하고 기뻐서 복음의 마음이, 복음의 은혜가 너무나 감격해서 누가 시키지 않아도 선하시고 자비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 닮고 싶고 온유하고 겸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싶은 그 열망이 주어진 자로 기쁨으로 우리 값없이 받은 사랑과 은혜를 흘려보내고 사랑하고 섬겨나가는 우리 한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